에고머니나를 외치지 말고 함께 에코머니나를 외치자는 자연환경 해설사, 제가 초록이음이라는 환경연구소 청년 대표로 이 스노클링인데 어떤 동물 닮으셨는지 알 것 같나요? 이거는 바로 네, 안녕하세요. 저는 K-STAR S단계 F영역 인증자 장응표입니다. 오늘은 제 가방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가방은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들어오면서 샀던 가방인데 벌써 오 년째 저와 함께 하고 있는 가방입니다. 이 가방과 함께 저는 항상 도전을 하며 살아왔는데요. 이 가방 속에는 정말 많은 도전들이 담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가방 속에 있는 제 생생한 도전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두루두루 키링과 제가 컨설팅 할 때 사용하는 컨설팅 자료집인데요. 제가 이 학년 때부터 이 계명대학교 교수학습 개발센터에서 러닝 프론티어 활동들을 많이 해왔어요. 뭔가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을 또 주고 싶기도 했고 또 저도 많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면서 약간 힘들 때도 있었고 또 대외 관계나 힘듦이 있을 때 항상 도전하고 부서지고 깨지면서 아, 나는 정말 도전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꿈들을 가졌던 것 같아요. 저희 두루두루 캐릭터는 이제 저랑 제 친구가 같이 만든 이 러닝 프론티어의 어, 캐릭터입니다. 되게 어떤 동물 닮으셨는지 알 것 같나요? 이거는 바로 학 두루미를 닮은 캐릭터라서 예, 학습에도 연관이 있고 두루두루 같이 공부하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물건은 바로 이 외장하드인데요. 이 외장하드는 제가 지금 대학원을 준비하고 있는데 연구 자료들이나 또 사진 찍는 걸 좋아해서 사진들이 담겨있는 아주 소중한 외장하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 포트폴리오와 제가 작성한 학회지에 들어간 논문인데요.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제 대학원을 가고 싶다, 또 생태 쪽으로 같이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계속적으로 준비를 했던 논문이라서 아주 소중하게 계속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사실 이 연구를 하고 또 교수님이랑 계속 컨택을 하면서 대화를 나누고 또 어려운 걸 이겨내고 하는 과정이 정말 쉽지만 않았어요. 특히 이 생태 분야에서는 모델링 하는 과정도 중요한데 뭐 사례도 많이 없고 한국어 자료도 많이 없어서 밤을 새면서 막 어떻게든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막 연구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또 딱 끝냈을 때 정말 도전을 하고 딱 성취를 이뤘을 때 아, 정말 내가 해냈구나 라는 성취감도 엄청나다는 걸 느껴서 아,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하고 싶은 목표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도전하고 싶고 또 앞으로 더 많은 도전을 이뤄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요즘 날씨도 많이 덥고 해서 제가 이런 수건을 들고 다니면서 땀을 닦고 하는데요. 바로 제가 하고 있는 동아리 에코머니나 수건입니다. 네, 이 에코머니나는 여기 생태관광 영리더스 클럽을 하면서 이제 처음으로 시작했던 생태관광 소모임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어, 저는 항상 생태에 나가거나 자연에 나가서 위로를 받기도 했고 어, 되게 힘을 많이 얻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많이 생태가 아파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도심 속에서도 같이 살 수는 없을까? 이러한 의문을 항상 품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소모임을 시작을 해서 에코머니나라는 동아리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져서 현재는 백 명이 넘는 동아리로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머니나의 뜻도 에코, 생태, 머니, 경제적인, 그리고 그 중심에는 내가 있다 라고 해서 이제 에고머니나를 외치지 말고 함께 에코머니나를 외치자는 어, 이렇게 하는 도전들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코머니나라는 동아리는 사실 소모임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인원수도 많이 없고 뭔가 동아리라는 개념이 어떻게 잘 만들어지고 처음으로 시작하는지가 되게 어려움이 컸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랑 한 명씩 한 명씩 소통을 하고 또 다양한 대외 사람들도 만나보기도 하고 다양한 조언도 얻으면서 그러한 곳에 뛰어들고 도전하고 하면서 많이 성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저의 이런 명찰들인데요. 이거는 제가 자연환경 해설사를 딴 명찰이고, 이거는 제가 초록이음이라는 환경연구소 청년 대표로 활동을 하고 있는 명찰입니다. 이런 동아리 활동도 하고 연구 활동도 하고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뭔가 생태에 대한 생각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또 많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러닝 프론티어 활동을 하면서는 사람을 더 많이 알려고 노력을 하고, 이 연구 활동을 하면서는 어떻게 하면 더 잘 알려줄 수 있고 또 어떻게 하면 내가 전문적인 지식을 가질 수 있을지 많이 노력을 했는데, 그 중간 그런 것들을 잘 능력을 키우고 싶어서 자연환경 해설사에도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자격증을 따서 이제는 잘 해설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계속적으로 노력하고 또 도전하고 있습니다. 또 이 초록이음이라는 단체는 이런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이제 계속적으로 사람들도 만나고 도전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하다가 이제 좋은 경로로 만난 사람들과 함께 이제 연구소를 만든다고 해서 제가 청년 대표로 함께하게 된 활동입니다. 꿈의 자리라고 생각을 했을 정도로 너무 멋있는 선배님들이 있었습니다. 어, 일 학년 때 되게 나 열심히 하고 있지라고 생각했지만 S단계 선배님의 그런 강연을 보고 하면서 와, 나는 아직 멀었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정말 큰 목표를 가지고 그런 도전들을 계속 해보고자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도전을 두 가지로 나눠서 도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사람과 생태를 함께 잘 조화롭게 만들기 위한 큰 목표를 두고 사람들을 많이 배우기 위한 첫 번째 도전, 또 그리고 지식들을 많이 얻기 위한 그런 도전, 그 두 가지 도전을 나눠서 이제 체계적으로 쌓으려고 노력을 했고, 또 우리 스토리 플러스에 보면 마이 포트폴리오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학업 계획서나 또 나의 활동들을 계속적으로 그 목표에 맞춰서 또 그 도전들에 맞춰서 계속적으로 작성하면서 내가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작성을 했던 게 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물건은 바로 이 스노클링인데요. 스노클링 할 때 쓰는 마스크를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하다가 또 밤을 새기도 하고 또 정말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크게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 도전으로 건강관리를 잘해보자 라는 도전으로 수영을 시작을 했는데요. 사실 저는 체육이랑 거리가 좀 먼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수영이라는 걸 너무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바로 깔아놓은 맥주병이지만 한번 도전해보자 해서 도전을 하게 되었고, 더 큰 도전을 또 자연과 가까이 다가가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이 프리다이빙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프리다이빙도 그냥 배우기보다는 S단계에 도전을 하기 위해서 자격증을 한번 따보자 라는 생각으로 자격증에 도전을 하게 되었고, 물 십오 미터 아래까지 내려가야 됐는데 그거를 끝끝내 성공을 하면서 내가 또 도전하고 성공했구나 라는 성취감도 느끼고 또 자연과 가까워지고 또 거북이도 만나러 가고 하는 그런 경험을 가졌었습니다. S단계를 위해서 가장 핵심이 되었던 활동은 바로 이 제 동아리 에코머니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제가 도전을 하고 싶었던 계속 그 열정이 생겼던 것도, 어, 그리고 S단계를 가기 위해서 목표를 세웠던 것도 저의 가치관인 사람과 생태를 잘 연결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도전을 하다가 지칠 때도 계속적으로 도전을 해보려고 했고, 그런 것들을 이 에코머니나로 표현하면서 S단계를 밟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에게 정말 추천해주고 싶은 활동은 바로 이 계명대학교 교수학습개발센터의 러닝 프론티어인데요. 학생들을 직접적으로 만나고 하면서 대화도 많이 나눌 수 있고, 또 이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학교 생활에 배운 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해주고 싶어서 온 학생들이 많지만 결국 끝내 대화를 해보다 보면 아, 정말 내가 많은 걸 얻었구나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게 됩니다. 제가 일 학년 때 S단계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사실은 정말 멀리 있는 대선배님 같았고, 정말 내가 저걸 할 수 있을까? 이 점수를 다 채워가고 또 면접도 잘 볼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많았지만 하고 싶은 목표를 잡고 계속해서 도전을 해 가다 보면 천천히 한 발자국 한 발자국 S단계에 가까워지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느릴지 몰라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천천히 같이 하다 보면 또 학교가 뒤에서 도움을 주고 있으니까 학교의 도움도 많이 얻어가면서 S단계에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